뭐야? GARIMTO 김동수 이승훈 피셜이 뭐야? 영호께 제일 좋다고? 그게 뭐야? 승훈이요? 이제 토스 강의 넘본다. 왜냐면 김동수 이승훈이 인정했기 때문에 토스 강의 넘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짜 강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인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build 있어요. 생렉 build 갈게요 여러분들. 아니 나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폰은요 본인이 하실 거 아니면 하기 힘들죠. 스폰은 이제 하셔야 이제 제가 하는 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방이라고 스폰이 왜냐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니까 생렉 build가 저는 왜 추천을 하냐면 요새 barrack 더블로 one search 아니면 못 죽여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생렉 build가 진짜 좋아졌어요 요새 쓰는 build. 그래서 러시거리 투혼 같은 map 말고 좀 먼 map은 저는 생렉 진짜 강추. 진짜 강추. 투질 투드라 build 강추예요 여러분들. 다 웬만하면 다 막아요. 생렉 저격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잘 안 죽어. 잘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잘 안 죽어 여러분들. 12에 렉을 지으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애쉬, 아니, probe 한 마리 찍어주세요. 두 마리까지 쭉쭉 눌러 여러분들. 그리고 14게이트. 게이트 짓고 서치 가요 여러분들. 그리고 15게이트, 14게이트, 15게이트. 오케이? 대각 서치가 좋아요 보통. 그리고 16가스.
이 build 또 추천해드리는 테란전 필승 build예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넥 찍고 서치 가도 돼. 그냥 하기 나름이야. 그런 거는 뭐 딱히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서치는. 넥 찍고 해도 돼. 넥 찍고. 17까지 probe 계속 눌러주시고, 이러면 돈이 딱 맞아요. 게이트 찍고 서치 가면 200이 딱 돼요. 딱 되죠? 게이트 찍고 서치 가면. 저는 최적화를 더 되게 중요시해가지고 그래요. 자, 뭐 대각이 없네요. 아무데나 가주시고, 본진에 probe를 한 부대 빼고 앞마당으로 4마리 내려줘요. 4마리. 그러고 넥 완성되자마자 two gate 이제 인구수 뚫리니까 수질. 그러고 본진에 9마리죠. 아, 잘못, 본진에 9마리 맞지? 그리고 앞마당에서 probe 한 마리만 찍어주세요. 그리고 pylon 22까지만 맞춰놓고. 왜 그러겠어 여러분들? 이제 사드라 투드라 찍어야 되니까 인구수 비워놓는 거야. 앞마당에서 본진은 9마리, 미네랄 9개니까 앞마당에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투드라. 어때요? 그리고 딱 느낌 있죠 여러분들?
마브로님 별풍선 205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마브로님 어서오세요. 이영호게 감사합니다. 마브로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또 마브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봐봐, 뭘 하든 유리한 상황이야. 뭘 하든 여러분들 맞잖아. 뭘 하든 유리한 상황 맞죠? 치즈가 안 왔잖아. 오면 투자하는 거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벙커 짓는 거 맞죠? 아, 왜 이렇게 쉽게 끝나냐 다들. 자, 저는 벙커 짓는 거 보면 barrack 더블이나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러면 그냥 사이버 안 돌리고 no robo 사이버 올리는 게 좋단 마인드예요. 테란이 올 게 없어. 그러고 돌리면 돼. 뭐야, 인구수를 안 뚫었구나. 이런 식으로 사이버 돌리고, 사실 원래 여기서 사드라 찍혀야 돼요. 아, 노사업 로보. 노사업 로보 하면서 봐봐, 로보 올리잖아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아둔까지 올라가. 내가 그래서 앞마당 가스를 빨리 파는 거야. 근데 만약에 투드라를 계속 찍었으면 지금 사드라가 나왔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다 막을 수 있어, 생넥은 성공만 하면. 그러고 여기 probe는 안 쉬어주면서 완성되자마자 observatory.
자, 선택하면 돼. 아, 나는 dark drop 하고 싶다 라는 분들이 있을 거고, 나는 그냥 fast arbiter 하고 싶은데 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선택하면 돼요, 여기서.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저는 fast arbiter를 선택할게요, 여러분들. Stargate부터 올리면서 바로 이제 가스 200 되자마자 Templar 가야 돼. 그러고 여기서 가스가 좀 쪼달린다는 느낌 받잖아? 근데 one up만 찍고 가스가 돌리면 돼. 일단 one up 보러 본다는 마인드로.
전설이
좋잖아. 그러고 드라는 안 쉬어주고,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드라는 쉬면 안 돼. 이 build 할 때 드라는. 자, 이제 옵저버 또 돌죠. 돈 많이 깔렸네요. 그리고 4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이제 완성되자마자 Arbiter 준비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해주고 같이 이제 포지까지. 여기서 돈에 맞게 하는 거긴 한데 대충 이런 사이즈가 많이 나와요. Starport 거 맞죠? 이제 방어해야죠. Starport 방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3컴도 맞죠? 이러면 dropship 막으면서 나도 3렉 준비. 그리고 dropship인 거 맞잖아. Cannon 하나씩 지어. 그냥 지어도 상관없으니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Nexus 바로 짓고 여기도 하나 짓고. Dropship을 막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입구를 안 막아도 돼요. 굳이 cannon으로 막는다는 개념으로 Arbiter 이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포지 공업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유닛을 왜 안 뽑냐면 3컴을 받잖아. 팩도 없고. 지금 맞죠 여러분들? 팩도 별로 없는데 3컴 지었잖아 테란이. 그럼 여기 선택하는 거야. 내가 오히려 공격을 가거나 셔틀 찍어서, 아니면 여기서 네 번째 nexus까지 지어도 돼. 그럼 뭐야, Arbiter 가면서 네 번째 nexus까지. 앞마당 왔네요. 근데 나는 이미 cannon 하나씩 박아놨죠? 여기 네 번째 nexus까지 스피드하게.
이런 거 그냥 홀드 박아놔. 쉽게 쉽게. 그리고 옵저버 어딘지 생각한다. 옵저버 가져오면 돼. 그리고 여기서 유닛 봐봐. 팩 이제 3팩이잖아. 계속 쉬어도 돼요 여러분들. 게이트 막 찍을 필요 없어. 게이트만 늘려도 돼. 이게 좋은 거야. 맞춰갈 수 있어서. 게이트 한 여기서 그러니까 7개까지 늘려. 7개까지 대충 7게이트까지. 이미 dropship 막았죠? Dropship 막았죠 여러분들. 트리플에 내가 일꾼만 보내면 되는 상황이지. 지금 일꾼 이제 한 부대 보내고 probe 찍고 드라 한 부대 찍어. 이제 돈이 이제 되니까 arbiter 나올 때 됐을 거야. 그러면서 이제 발업 좀 째놓고, 발업은 보통 째놓고, 그러고 네 번째 멀티에 캐논, 네 번째 멀티, 세 번째 멀티는 입구를 안 막았기 때문에 캐논을 한 두세 개씩 지어요. 두세 개씩. 그리고 나는 마인을 너무 많이 밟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옵저버 이거 좀 빨리 해도 돼. 부스터 개발. 그리고 본진 앞마당에서 probe를 안 쉬었기 때문에 또 줘. 6시로. 이러면 최적화 끝이야 사실. 여기서 이제 보통 여기서 택용이 형이나 뭐 재욱이 형이 많이 하는데, 여기서 이제 zealot 한번 zealot 눌러. 이제 최적화야 여러분들. 200 뚫기 갈게요. 200 뚫기. 캐논 3개까지 지었죠? 그러면 이제 pylon으로 여기 대충 바꿔주면 돼. 이런 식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콜을 가도 되고 그건 내 선택이야. 근데 저는 뚫기를 할래요. 왜냐? 내가 너무 잘 뛰었으니까 이 게임은. 이제 뚫기만 준비하면 돼. pylon만 지으면서 probe 찍고 네 번째 멀티까지 보낸 다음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옵저버는 가스 되는 대로 많이 찍으면 좋아요. 보통 제토스는 단점이 그거예요. 게이트를 너무 못 짓는다는 거. 이쁘게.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공업만 하고 저는 two forge까지 지을게요. 돈 여유가 있으니까 나중도 대비해야 되고. 그러면서 좋은 게 뭐냐면 사실 이럴 때는 다섯 번째 멀티까지 준비하면 돼. 여기서 뽕 뽑는다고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뽕 뽑으면서 다섯 번째 멀티 준비하는 거야. 이게 좋아. 서킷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돼. probe만 어느 정도 최적화 시켜놓으면. 강민이 형이 보면 싸대기 맞겠다 이거 심시티. 다섯 번째 멀티까지 준비하고 드라 비율 맞춰봐요. 드라 비율. 근데 드라 비율이 지금 딱 봐도 좀 적잖아요. 여기서 저는 한 2마리 정도? 한 부대 좀 넘게만 있으면 돼. 뚫을 때는 제 생각에는. 저는 그런 마인드예요. zealot 위주로 뽑으면 좋다 마인드. 게이트는 어차피 다 돌아가잖아. 금방 200 다 채웠거든 지금. 이제 뚫기 어디로 뚫을지만 생각하면 돼. pylon도 다 뚫었고, 그리고 arbiter 하나 더 누른 다음에 공방 1, 1업 눌러주시고 3cannon. 자, stasis 보안까지 나오겠네요. 이거는 fast arbiter로 해서. 그러고 여기도 대충 여긴 8마리만 보내주면 돼. 이제 최적화 해놓고는 여러분들 나중에는 멀티마다 미네랄 하나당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번째 멀티 이후에는. 그러고 리콜업까지 해놓고 뚫기 갈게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오, 뭐야 이거. 손가락 이거 이러고 그냥 또 뽑아. 계속 뽑아. 사우나 하면 그냥 arbiter만 잘 얼려 볼 필요도 없어. 그러면서 멀티 하나 더 계속 늘려나가는 거야. 이게 누가 제일 잘하는 이 플레이를 김택용이 제일 잘해요 여러분들. 택용이 형이. 택용이랑 하다 보면 막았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하면 멀티 다 먹어져 있어요. 보통 멀티 다 먹어져 있죠. 이러면서. 그리고 그냥 stargate도 사실 2개 지어도 돼. 그냥 안 지은 거야. 나중에는 2개 지어도 돼요. 뚫으면서 여기 3가스 파세요. 뚫으면서. 나중에 후반 대비해야 되니까. 뭐 막혀도 돼 사실. 이미 멀티 깨가지고. 드라 이제 한번 드라 찍어주고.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멀티. probe는 근데 여러분들 네 번째 멀티까지만 최적화 시켜놓은 거 안 뽑잖아요. 미네랄당 하나씩만 붙여놓는다는 개념으로 하세요. 자, 여기 몇 개야? 7개잖아? 4개 2마리. 왜 4개 2마리야? 여기 한 마리 있으니까. 요런 개념으로 그냥 보내시면 돼요. 그럼 뭐야? 본진도 한 8마리, 여기 8마리, 뭐 대충 맞잖아. 이런 식으로 보내시면 돼요. 미네랄 하나당 하나씩 느낌으로. 최적화만 잘해줘도 돼. 토스는 테란전 되게 중요해. 테란도 토스전 최적화 중요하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깔끔하잖아요 게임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손 대면 two star arbiter를 하거나 템플, 일단 템업도 해놓으면 좋아요. 웬만하면 다 모든 유닛이 쓰면 좋아. 귀찮아서 안 쓰는 거야 그냥.
지조 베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있으니
계속 찍히잖아. 그러면서 멀티는 하나씩 늘리고 나도 업글도 다 눌리고. 자, 또 멀티 먹을 준비.
경계를 늦추지 않는 명령입니다. 실종 복수를 위하여.
땡내기라서 더 체감상 빠르죠.
아군 전사들이
그러면서 나 멀티 7시 다 먹고 테란 맞기만 하고. 왜냐면 멀티를 내가 다 먹어놨잖아. 그래서 이게 올인이 아니야. 원래 이런 게임을 많이 해. 토스 유저들도 여러분들. 그 토스 다른 게이머들이 이런 플레이를 보통 많이 해요. 얘가 나를 막아버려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 토스, 그러니까 토스는 항상 테란에 따라서 맞춰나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토스는, 그러니까 테란은 예를 들어서 뭐 업테란을 하고 있다. 그러면 좀 많이 째도 돼. 항상 팩을 봐야 돼. 다른 거 볼 필요 없어. 팩 숫자를 봐. 항상 여러분들 팩 숫자보다 토스가 조금 더 많으면 돼. 게이트가. 그러면 그냥 다 맞춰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